헬스인의 대표 탄수화물, 밥과 고구마. 어느 쪽이 더 좋다라기보다는 언제 어떻게 먹느냐가 성과를 갈라놓습니다. 오늘은 오 분 안에 끝낼게요. 안녕하세요, 린바디송입니다. 오늘은 탄수화물의 양대 산맥, 밥과 고구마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하면 목표, 타이밍, 소화 상태에 따라 선택이 달라집니다. 끝까지 들으시면 본인 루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상황별 가이드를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운동 전 위가 예민하면 고구마가 좋고 강도가 높다면 밥이 좋습니다. 운동 후에 빠른 탄수화물 보충은 밥이 좋고 편의성은 고구마가 좋습니다. 다이어트 장기전에서 봤을 땐 포만감이나 식이섬유가 많은 고구마가 유리하고 훈련량이 높다면 밥이 유리합니다. 벌크 또는 체중 유지에는 일정하고 예측 가능한 칼로리를 제공하고 가성비가 좋은 밥이 좋습니다. 밥은 전분의 비율이 높고 수분이 적당해서 빠르게 에너지화 될 수 있습니다. 글루텐이 없어 위장 부담이 적은 편이고 조리, 측정이 간편합니다. 반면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수분 함량이 높고 베타카로틴 등 미세영양소가 동반합니다. 그래서 포만감과 혈당 변동 완화에 유리합니다. 다만 품종, 조리법에 따라 당도와 질감이 크게 달라져 같은 고구마라도 체감이 꽤 다릅니다. 많이들 지아이 지수만 보시는데 실제로는 섭취량, 동반 영양소, 조리 상태가 체감 속도를 바꿉니다. 밥은 양 조절과 반찬 구성으로 충분히 완만하게 만들 수 있고, 고구마도 에어프라이어에 오래 구워 수분이 많이 날아가면 더 달고 혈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결론은 한 끼의 설계가 더 중요합니다. 운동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전에는 강도 높은 웨이트나 인터벌 계획이라면 밥과 소량의 단백질이 에너지 동원에 유리합니다. 위가 예민하시거나 점성이 높은 음식을 선호하신다면 찐 고구마처럼 부담이 적은 음식이 좋습니다. 개인적으로 복부 팽만이 느껴지는 날에는 밥이 더 좋았고, 공복감이 심할 때는 고구마가 더 좋았습니다. 운동 직후에는 흡수 용이성과 총 탄수화물 양을 충당하는 것이 관건입니다. 밥은 그램수를 맞추기가 쉽고 반찬으로 나트륨 보충도 곁들이기 쉬워서 글리코겐 회복에 효율적입니다. 반면 고구마는 속쓰림 없이 편안해서 늦은 밤 회복식으로도 선호도가 높죠. 근육량을 늘리는 중이라면 밥으로 탄수화물을 안정적으로 쌓고 위장 컨디션이 흔들리는 날에는 고구마처럼 부드러운 음식이 좋습니다. 다이어트는 칼로리 적자 유지가 핵심이죠. 간식 욕구를 줄이고 싶은 분은 고구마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. 높은 수분, 식이섬유 함량 덕분에 식사 간격이 길어져도 배가 덜 고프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. 반대로 훈련량이 많거나 허기가 빨리 오는 체질은 밥으로 탄수화물 총량을 맞추는 게 좋습니다. 결국 배고픔 신호를 예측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
밥은 대량 취사가 가능하고 냉장, 냉동 후 전자레인지로 다시 먹기 편합니다. 그램수 맞추기도 좋습니다. 고구마를 껍질째 먹으면 미세영양소까지 섭취할 수 있고 휴대성이 좋아 외출용으로 편합니다. 다만 품질 편차가 커서 당도, 수분 함량에 따라 무게 대비 탄수량이 달라집니다. 빠르게 체중을 내리는 초반 이 주에는 고구마를 중심으로 포만감을 확보하고 훈련이 있는 날에는 훈련 시간 전 또는 후에 밥으로 빨리 탄수화물을 로딩해 주시는 것이 유리합니다. 훈련하는 날에는 밥으로 탄수화물을 관리하는 게 유리하고 비훈련일에는 고구마로 탄수화물을 관리하는 게 유리합니다. 정리하면 밥은 칼로리 예측이 편하고 운동 강도를 주기에 좋으며 회복에 유리합니다. 고구마는 포만감을 주고 위에 부담이 없으며 외출할 때 가지고 다니기 편합니다. 오늘부터는 어떤 게 좋은 게 아니라 상황에 따라 내 루틴에 어디에 적용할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